이쪽에.
쓸.
선글라스도 갖고 갈까?
아빠 갖고 가.
어?
응. 안 떨어지겠지? 아이!
바람이 안 나도 돼. 얘기 다 돼. 응. 가자. 가자.
저게
바위라고.
저기 선녀바위야?
선녀. 아.
물이 쫙 차면은 저게 선녀가 서 있는 것 같아.
어.
어, 아빠 사이즈 있게 안주도 사왔어?
어.
아니, 오지, 집에 있는 오징어를 안 가져왔네. 아유.
괜찮아, 이걸.
음. 어, 물 나와 누르니까.
어, 와. 어,
<laughs>
어.
어, 땅어 갔다 와.
밥이랑 갈까?
저 불도저도 갖고 간다, 쟤.
무슨 일로 앉아.
엄마, 엄마 맞아봐.
어. 우와, 꽃게 왜 이렇게 많아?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꽃게 많다, 땅콩아. 어.
안녕.
이거 뭐야, 땅콩아?
호랑이.
소라게.
어, 한번 맞아봐.
만져봐. 우와, 여기로 와봐. 여기, 여기 들어가 보자. 우와, 우와. 이야, 좋다. 좋다, 땅콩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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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 좋아? 어이, 좋아. 어이, 좋아. 어이, 좋아. <laughs> 어, 땅콩이!
엄마 봐봐.
엄마 와봐. 하여, 하여. 엄마 왔다.
하나, 둘, 셋.
<laughs> 신발 벗겨놓고 뒤에, 뒤에, 뒤에.
놔줘, 놔줘. 아, 그럼 신어, 신어. 신발 신어.
안 싫은데.
신발 어디 있어? 와!
말타.
와! 어, 자, 빨리 빨리. 어, 할아버지가야? 안 해.
어? Oh my god. 우와. 김치도 사오. 이야.
땅콩이도 고기 먹어?
웬일로 청양을 안 먹어?
이게 청량이래.
어? 이렇게 큰 게?
어떤 거? 청양 아니야.
왜 그래?
아니야, 어제 청량 두 개 있어.
이거 아니야?
어제 아빠랑 저기 저기서 따왔어.
응.
농장에서.
이거.
또 있어. 어, 이모 해. 감사합니다. <laughs> 짱콩아, 청소 적당히 해.
아이고 착해라. 그 할머니가 만두 갖다 줄게.
그치? 어. 아니면 얼, 어.
둘 다 같이 거기 간 거야?
아니, 아니.
어, 언니. 홍콩 밥 안 먹을 거야? 저 엄마랑 이모랑 둘 다 밥 먹는데 밥 안 먹을 거야?
뜨거워? 아, 너무 커? <laughs> 잘 먹네?
그지?
<laughs> 그 누워 자, 땅콩아. 잘 자. <laughs> 뭐해, 거기로. <laughs> 너 거기서 뭐해, 땅콩아. 어, 땅콩아, 이거 네 건데, 애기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이거? 이거 땅콩이 거야. 뭐 흘리면 안 돼. 엄마가 해줄게, 애기.
우와, 너무.
멋있어? 너무 많아? 좋은가 봐. 땅콩아, 그거 뭐야?
트랙터? 어, 하비가 해줄까? 하비가 해줘?
어디?
어.
떼치도도.
어, 어, 알았어.
뜯어줘, 뜯어줘. 불도저 있다고?
뜯어줘.
어.
아, 해보자.
이게 육만 원이라고?
응.
왜 이렇게 비싸?
이렇게 해서 끌고 가봐. 이렇게 끌고 가봐.
앞에는 불도저 다는 거야, 그지?
응, 불도저 달아줄게. 이거 달아줄게.
앞에 다는 데가 있어? 우와.
가봐.
관계. 이렇게 이걸로 따서, 그지? <laughs> 좋다, 좋아.
찍어 드시거나 얹혀 드시면. 네. 너무 귀여워.
집 발견했을 때부터 타코다.
아, 여기다 했어. 아니, 원래는 여기 인형만 없는 건데.
왜?
어? 봐봐, 이거.
Welcome everyone. This elephant train and Seoul Land full of dreams and love.
열차 타러 가요.
Please do not stand up or move for your safety.
자, 여기다 놓고 타자.
어제
저거 타자.
엄마, 나 좋았어, 타서.
어. 어. 우와. 상홍아, 파도 봤어? 브라자 원숭이래, 이름이.
봐봐, 여기 또 있죠? 어, 또 있지? 많지, 원숭이 많지.
엉덩이가 진짜 빨개.
우와.
저 수컷이 크다, 그지, 아빠?
땅콩 봐봐. 원숭이 많아.
그때는 그거이 또 그때는 그거.
응. 응. 엉덩이만 이렇게.
안 따라와요.
땅콩.
고릴라 자. 상홍아, 고릴라 뭐해?
코일라 아운자.
잔대.
그렇다. 움직인다. 고릴라! 우와.
에서는 찾아볼 수 없게 되었고요. 어, 용림 큰곰이라 불리는 애도불곰 또한 북한의 일부.
아이고,
오늘 같이 정말 삼십이 도 되는 무더위 날에 얼음 같은 거 넣어주면서 애들이 좀 더 시원하게끔 먹을 수 있게끔 저희가 유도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방사장 이곳 저곳에 먹이를 숨겨주면서 곰들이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게끔 저희가 유도를 해주고.
상홍아, 사탕 나와?
어.
<laughs>
이거 먹을 거야? 이거 핫도그.
어디 걸로 봐봐. 에짜!
뭐가?
우와!
이리 와. 콩아, 차 조심히 이리 와. 올라가세요. 이리 와. 땅콩 서. 아, 서. 안 돼. 기다려.
무서워?
땅콩, 재밌지?
재밌다, 그지?
재밌다.
안 무서워, 재밌어.
여기 잡으면 괜찮아.
봐봐, 꼭.
응. 우와. <laughs>
나도 타타 맛있어.
사탕 맛있어?
어, 어.
아무도 없어, 그지?
<laughs> 우리만 타고 가네. 응, 땅콩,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예? <laughs> 사탕 먹어줘.
또 너는 엄마가 시킨 대로 잘한다 그래도.
아, 웃겨.
응?
뭐게?
엄마.
응. 지쳐버렸어, 땅콩이.
갈비살 맛있다.
땅콩 아빠 무슨 표정이야?
갈비살하고 소갈비 양념 안 된 건가?
응.
우와, 뭐야?
고추 갈았잖아.
오, 나도.
이거 누르면 갈아.
나도 해줘.
그리고 우리
소금 가는 거 있더라.
땅콩이도 물 줄까?
어. 먹어.
고기 맛있네.
어, 맛있어? 먹어봐. 나 헷갈릴 거야,
우리가 조금 조금 먹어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조금 조금 먹어보려고 그런다고.
빨리 잘라서 시원아.
우와, 땅콩 잘한다.